듣고 오는 사이에 또 하나 속보가 도착을 했어요.
네. 아, 뭔데요?
노하나님이 저 진짜 매력 터지는 사람 알아요.
네. 누군데요?
SF9의 다원이라는 멤버인데요.
오, 많이 들어봤는데.
네네.
다원이는 바나나를 진짜 좋아해서 음악 방송 때 거의 매번 사 먹는데 그 소중한 걸 퇴근길이나 사인회 때 팬들한테 나눠줘요.
아, 맞아요.
귀여워.
오, 자주 그러나요?
어.
한 세네 번 그런 적 있는 것 같아요.
네.
네.
그러면 막 하나씩 나눠주는 건가요? 아니면 막 한 번에 막. 네.
제가 한, 한 송이를 갖고 있을 때도 있고 뭐 한 대여섯 개씩 갖고 있을 때도 있는데
네.
한송이는 드시려고 가지고 계신 건가요?
보통 두 송이를 사면 한 송이
오.
아, 두 송이씩
정도.
<laughs>
사요?
네.
그러니까 혹시 그러니까 저도 몰라서 하는 얘기인데
어. 네.
네네.
이게 두 개, 잉, 이, 이 이거랑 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있잖아요.
네, 그게 송이죠.
그러니까 그걸 갖고 다닌다고요?
두 송이.
두 개 저번에 차 있었어요.
아, 그래요?
네, 그래서 근데 제가 이렇게 드-, 그냥 막 드리진 않아요. 제가
어, 어떠?
음.
바나나 다이어트를 하거든요, 가끔.
네.
아.
그래서 제가 배 부를 때 드려요.
아.
제가 배 부를 때.
네, 그쵸. 내 코가
그래도
바나나
석자죠.
왜냐면 나도 먹어야 되니까.
약간 바나나 다이어트를 하는데 그 바나나 맛 초코 과자도 먹고
네.
네.
바, 바나나
맞아요.
아.
아,
주스도 먹고
그러니까 뭐든 바나나가 들어가면 다 먹어요.
바나나 과자도 먹고, 네.
바나나 그 사실 그 저희가 먹는 바나나 중에 지금 뭐, 뭔지 모르겠어요. 그로미셸 품종이라고 있는데 지금 저
네.
저희가 먹는 바나나는 그 굉장히 대중화된 바나나고 네. 그 위에 바나나 품종 한 개가 더 있는데 그건 정말 맛있는 품종이거든요.
음.
근데 그 바나나는 그 지금 아마 멸종이 됐을 거예요. 네. 그래서 지금 저희가 먹는 바나나가 굉장히 대중적인 바나나인데 네. 그 바나나는 멸 그러니까 멸종된 바나나는 저희가 지금 못 먹어요. 근데
근데 그 바나나가 굉장히 이렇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.
음.
그러니까 꼭 한번 먹어보는 게 제 꿈이에요, 사실.
와.
아.
바나나에서 이렇게 이게 연구를 하셨네요.
네. 또 한번 다원 씨의 지식에 놀랐습니다.
저는 방금, 네. 저는 방금 바나나밖에 안 들렸어요.
바나나.
여러분들 원래 바나나에 씨 있던 것도 아시죠? 씨가 굉장히 많았어요. 어, 아, 그래요? 근데 네, 근데 품종이 개량이 되고 이제 또 진화를 하면서 많이 바뀌고 저희가 먹기 좋게 이렇게 또 개량이 된 건데.
월, 원래요? 음.
네, 그렇게 네, 해주신 거에 대해
바나나 진화.
오.
정말 감사합니다.
좋은 정보 감사합니다.
네.
와. 어, 또.